안녕하세요. 대전광역시 새마을회 사무처장 양명숙입니다. 환경부에서 시작한 플라스틱 줄이기 고고 챌린지에 정성원 새마을운동 중앙이사님께서 저를 지명해 주셨습니다. 이 챌린지는 일용품과 플라스틱 발생을 줄이기 위해 생활 속에서 플라스틱을 줄이는 실천을 약속하고 이어가는 운동입니다. 우리는 플라스틱 홍수 속에 살고 있습니다. 편리함 때문에 플라스틱으로 인한 환경 문제를 잊고 사는 건 아닌지 뒤돌아보게 됩니다. 더 늦기 전에 탈플라스틱 사회로 나아가야 합니다. 저는 일회용 종이컵을 거절하고 텀블러 사용을 생활화하고로 정하고 플라스틱 줄이기에 동참하겠습니다. 다음 릴레이 주자 3명으로 남창섭 대전시민사랑협의회 사무처장님, 정필재 유성구 새마을회 사무국장님, 추명구 대전지속가능발전협의회 사무처장님을 지목하겠습니다. 지명된 분들은 일주일 내에 플라스틱 줄이기를 위해 하지 말아야 할 것 한 가지와 해야 할 것 한 가지를 약속한 후 다음 주자 3명을 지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